습니다.
뭐야, 뭐야, 뭐야. 아,
네, 1시 김성현 선수 저그입니다.
얘기,
자, 7시 뚱수 선수 테란입니다. 오, 이제 이거 다 체크되네 이거. 오, 신기하다.
뭐임?
오, 오, 와, 되게 좋아졌다.
옵저버 되게 좋아짐.
야, 씨, 옵저버만 좋아져도 많이 좋아진 거지. 오, 이런 것도 생겼네? 오. 네, 아무튼 경기 시작했습니다.
네. <laughs>
예, 테란은 아주 좋죠, 이 맵에서. 일단은 막기가 용이해요. 길목이 좀 좁아가지고 탱크만 넣어두면 알아서 막겠습니다. 과연 뚱수 선수 그게 가능할지.
개똥 쌀 때 그냥.
네, 그리고 김성현 선수 과연 매너 게임을 보여줄지 아니면은 개페, 바로 테크인가요? 아, 김성현 선수 가스 컨트롤하고 있어요.
저는 근데 이거 안 하면 의미 없음.
<laughs> 저거 안 돼, 저거 안 하면 하나 죽게 하지.
어,
아, 저 개 근처 같은 트릭이거든요.
<laughs>
아, 예, 근데 저 트릭 비교적 최근 거임.
맞아.
저거 SCV 책에서 나왔던 것 같은데.
네, 저 비교적 최근임.
아, 개처.
브루드워가
애심이면 개최근임.
브루드워쯤에서 나온 거예요. 오리지널이 아니라.
아,
야, 김성현 선수 바로 spawning 올립니다. 19 spawning 올리면은 좀 빠른 편이죠. 아니, 늦은 편이죠. 자, 그러면 뚱수 선수 늦은 편이지.
아, 이거 개빠른 편인데?
보통 8 spawning 하지 않냐?
아니,
구스프닝 아님?
9 spawning이야?
9, 9 오버풀임.
구 오버풀, 예.
아, 그래?
어.
그럼 박성준이 병신인 걸로. 네.
너 근데 저거 모르잖아.
<laughs>
봐봐.
저거 잘 안 함. <laughs> 자, 뚱수 선수. 나 저거 그때 많이 했다. 데저트 스트라이크 할 때, 데스 할 때.
그거 인정이지.
아우, 데저트 스트라이크.
거기서 저그가 개꿀잼이거든. 자, 그러면 김상현 선수 자원을 모으고 있습니다. 이거 아무리 봐도 앞마당 먹을 셈이죠. 아, 네, 김성현 선수 앞마당 먹었습니다. 그 와중에 뚱수 선수 barrack 하나와 가스를 벌써 올리나요? 아, 네, 아무튼 올렸네요. 뚱수 선수 자원 남아요. 이거 뭐 barrack을 하나 더 짓든가 서플을 더 짓든가 해야죠. 300이에요, 300. 멀티 짓나요? 에이, 설마 멀티겠어요?
아, 왜 말함? <laughs>
<laughs>
<laughs> 아, 아니 근데 barrack 하나 띄고 바로, 아니 왜?
아, 해처비? 아이씨,
아무튼 멀티 먹었습니다.
테란. 어,
김성현 선수 이 저그 고체 뭐가 나올까? 아, 저글링 나왔죠? 저글링 띱니다. 불 들어왔죠, barrack?
벌써 팀?
<laughs> 바로 이해가
벌써 팀? 아, 잠깐만, 심시티 족같이 시셨는데?
원래, <laughs> 아, 그냥 간만 볼게요.
<laughs> 간만.
뭐 너무 안 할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근데 개인적으로 이거 마린이랑 SCV 4개로도 저 충분히 맞거든요? 근데 SCV 컨트롤 될지가 걱정이네요.
아, 막,
아, 잠깐만, 저거 왜 벙커 찍고 왔었어?
아니 벙커 지을 거면 앞에다 지되지 않, 왜 위에?
아니, 참, 저 서프린스.
<laughs>
아, 좀 억까인데?
뚱수 울겠다, 야.
아, 근데 벙커는 U고 서플은 S죠? 헷갈렸어. 야, 들어가, 빨리 들어가. 오, 막았네요. 아, <laughs> SCV 왜 들어갔어?
아, 뭐야, 이거 왜. <laughs> 아, 좀,
SGB 가까이에서 지짐.
R 눌러줘야 돼, 그걸.
아, R 눌렀는데 이거 반응이 느림.
아,
여튼, 내 탓 아님.
R 누르고 할 건 왼쪽 클릭인데 왼쪽 클릭은 이동키 아닌데요.
아,
뚱수 선수 APM 300입니다. 뭐 300대를 계속 유지하고 있어요. 뭐냐 저거.
저 존나 뭐 갈기고 있는 걸걸?
<laughs> 맞음.
저 존나 의미 없죠?
어, 이미 많이 없어.
아, 근데 뚱수 선수 좀 궁금한데 앞마당 먹을 거면서 입구는 왜 막았나요?
그러게 왜 막지?
똥순이 그거 앞마당 먹을 거면은 뭐지?
앞에다가 벙커랑 터렛 좀 지어놓고 기다리면 됨.
여기 있죠, 여기. 그 길목.
예, 예.
여기다가 심시티 하시면 됨.
그렇다고 그걸 막으라는 소리가 아니죠?
아,
그 벙커 좀 짓고 터렛 좀 짓고 하고. 그리고 유일하게 남은 barrack을 뛰면 어떡하나요? 엔지니어 안 짓나요?
뭐임, 뭐임. 아,
지금 자원 남으니까 엔지니어 지어야죠? 아, 잘했습니다. 아카데미, 아, 뭐야, bionic 아닌가봐. 아, 메카닉 어쩔 수 없지.
아, 참.
<laughs> 존나 시어머니인데?
<laughs> 아, 나 지금 내 뚱스님 무슨 빌드가 할지 모르니까 함부로 말하기 좀 뭐하서 그래.
아,
그 와중에
저도 제가 뭔 빌드 하는지 모르겠어.
김상 선수 hatchery 하나 올리고 바로 lair 올립니다. 그리고 김상 선수 그냥 초반 그냥 막기용으로 하는 것 같죠? 챔버에다가 sunken colony. 네, 그냥 난 기방하겠다. 넌 네 테크 타라. 난 알 바 아니다. 라는 뉘앙스죠.
그럼.
이거는 아싸리 저기 옆벌티도 먹어도 되지 않을까. 어차피 자원도 남아도는데. 아, spore 올렸어요.
어?
아, spore래. 스프링.
파이어.
아, spire.
파이어.
어, spire.
아,
나 저 spore라 읽는데 평소에.
레전드.
또 당했네?
영어 실력 시작해. 어? 뚱수 선수 보여주나요?
근데 알아도 못 먹을걸. <laughs>
뚱수 선수 시발 러쉬를 뛰고 메딕을 가져가야죠. 뭐 하는 건가요? 이건 마린 5개는 전혀 안 되죠. 앞에
야, 마린 5개?
아, 경찰 간대.
마린 5개로 러시를 뜰? 아, 정찰 가는 거야?
아, 정찰 마린 5개로 정찰 지연 본진에 병력
정찰은 인정이지.
시야가 안 됨.
없어요. barrack 이제야 불 들어왔죠? 어이, 저,
뭐야.
아, 까비. 야, 저글링 2kill 저글링. 이건 그냥 저글링이 아니라 브루드홍이죠?
아, 지금 왜 이렇게 커요?
네, 뭐가요?
아니, 아니요, 아니요.
제 목소리가 크다고요? 네, 크게 들으라고요.
아니,
시어머니 소리 좀 크게 들어야 돼요.
아니, 이거 꼬인다고.
아이, 그 와중에 뚱수 선수 SCV 하나 갇혔어요.
어디 갇혔음? 와, 씨.
<laughs> 앞마당 서플이랑 터렛 사이에.
아, 그만 웃기라고. <laughs> 반칙이라고.
이거 빨리 dropship 만들어서 탈출시켜야 되죠? 아니, 뚱수 선수 터렛을 어디다 짓는?
아니, 저기, 씨.
아니, 그거 어차피 거기 앞마당이 이어져 있잖아요, 직접적으로. 그 앞마당 병력으로 막아지잖아요.
아, 뭐,
그러니까 보통 위쪽을 막죠, 터렛을. 아니면 command center 근처에 짓던가.
아,
SCV 지키게.
망했네?
아,
아니야. 그리고 이제 배웠잖아요. 다음에 이거 생각날 거 아니야. 내가 잔소리 한 거. 그럼 된 거예요. 뭔가요? 명상 마인 뭔가요? 오, 마인 컨트롤. 찌리찌리찌리찌리. 아, sunken 세이브합니다.
오,
뒤에 vulture 돌죠?
벌써 이제 심심해짐.
아니요, 그거 말고 그 다음 vulture요. 어?
다음 벌초는 있었음?
<laughs>
아,
님 vulture 바로 밑에 마인 안방 vulture 있잖아요. 예.
아,
마린 뭐 하나요? 아, 네, 움직이죠?
아, 뭐해, 얘네.
하긴 vulture보다는 마인 더 중요하죠. 어우, 더블 kill. Vulture 더 추가 vulture 왔죠? 아, 저는 좆됐죠?
근데 이제 어쩌냐?
뮤탈 6마리 나왔죠? 아, 5마리.
벌처 반납하세요.
아,
맞나?
퉁수 선수 지금 웨어 포인트를 지금 성인인데 앞마당에 할 게 아니라 본진에 떼야 되죠?
그러니까 내 본진에서 어쩌려고.
그니까. 아, 퉁수 선수 SCV 또 놀아요 하나.
아, 뭐야.
아, 저 갇힌 건가요?
저거 하나 다친 거예요.
아, 또 갇혔어요. <laughs> 총 2개 갇혔습니다, 여러분. 이건 dropship 뽑아야 돼요.
아, 얘네 왜 가스에서 놀고 있어?
걔네들도 놀 자격 있지 않아?
<laughs> 아니, 가스에서 놀자는.
퉁수 선수 가스에다가 5마리, 4마리 넣었어요. <laughs>
아, 미네랄이면 모르는데 가스에서 놀자는.
아니, 4마리 했다니까요, 님이. 그거 하나에. 근데 퉁수 선수 메카닉 할 거면은 팩토리가 더 필요한 게 아닐까. two factory는 좀 모자란 게 아닐까. 그리고
한 팩은 가야지.
자원 많이.
역시 제 피드백 받고 바로 하긴 했는데 이건 좀 그렇죠. 근데 너무 늦었죠? 병력 별로 없고 빨리 빠져야지 앞마당으로 SCV들.
굳이 앞마당으로?
이거 비빌 이유가 있나요? 아, 근데 그래도 못 오긴 하네요. 아, 여기도, 아, 여기다 지금 터렛이 성경 지명이었네요.
아,
뭐 하나 안 때리나요? 아, 때리네요. 보통 이럴 때면은
부부님 피컨고 피컨 피컨. 어.
대체 SCV 안 빼고 뭐 하나요?
피컨.
아, 그거 그냥 어택당 하듯이 찍으면 돼. 피컨.
하고 있음.
어, 굿.
아, 저 고치고 있네요.
아니, 얘네 왜 고치고 있어?
보통 이거 그냥 앞마당으로 대피시키는 게 낫죠? 빨리 마린인가 골리앗인가 뽑아가지고. 그러다 starport 부서져요. 띄워야 돼요.
아, 저 많이 맞는구나. 빡세다.
그래도 어느 정도 맞긴 했네요. 하지만 그 사이 김성현 선수,
아, 이거 골리앗 드라곤급인데?
네, 원래 골리앗은 그래요. 자, 지금 뚱수 선수 앞마당인 거 이거 위험한데요? 탱크 3개, vulture 2개 이거 버리긴 좀 아까운데요? 아니, 가라는 소리가 아닌데?
아이, 놀랬잖아.
아니, 신경 안 쓰시는 것 같아서 앞에 이거 멀티 들어보는 거. 어?
아, 몰라.
버렸네요. 뚱수 선수 armory 안 돌아가고 있죠? 네, 돌아가기 시작했네요, 이제.
어, 바로.
<laughs> 바로 피드백 받는 거 보기 좋아요.
시어머니가 하시는 말씀인데.
근데 이렇게 메카닉 할 거면은 메카닉이 낫긴 하겠네. 이거 아싸리 빨리 멀티로 하나 더 먹는 게 낫지 않을까. 자원 이제 슬슬 이제 미네랄 딸리기 시작할 거예요. 가스가 모자르고.
아, 설마 지금 다 갇혔나, 애들?
아니요, 갇힌 게 아니라 waypoint를 이상한 데 찍었어요.
아,
보통 barrack 옆에쯤에 찍어놓거든요, waypoint를. 아, 그 와중에 김성현 선수 러시 뜁니다. 골리앗 뭐 하나요?
벌써 왔어?
앞에서 뭐 하죠, 골리앗? 아, 어그로.
이거, 연예인, 연예인, 관심, 관심.
무빙. 하지만 어림도 없죠. 바로 이렇게 막아버리죠. SCV 하나 와서 고쳐주지 못했네요.
는 테크닉은 바라기 어렵죠.
어쩔 수 없긴 하네요.
뭐야, LCB 하나 보냈는데 어디에 감?
<laughs> 아, 그 와중에 뚱수 선수의 앞마당 SCV 두 개는 열심히 트위스트 댄스를 추고 있습니다. 갇혀가지고.
저거, 네.
아, 교태 부리는 거임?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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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애교하는 거예요, 애교.
그 와중에 성현 선수 네 번째 멀티를 먹었습니다.
교태 부리기 인정이지.
아주
뭐지?
아, 자원 없어.
순조로워요.
자원 없어. <laughs> 3월티인데도 자원이 없어.
아, 야, sunken 하나 더 줘야 되는 거 아니냐? 저 옆멀티에? 두 개는 좀 부족하요.
뭐, 여기서 더 지으라고?
하나 더 줘.
에바야.
상대 메카닉이잖아, 근데.
아, 저거 그냥 시간 벌려고 만들.
아, 난 또 막으려고 하는 줄 알았네.
이걸로 어떻게 막어?
어떻게든 막겠지. 뭐 병력 추가로 보내면 뒤에서.
아, 아, 솔직히 시즈 탱크 하나 있어도 sunken 100개로 딸림.
에이, 만소리다.
<laughs> 어.
아니, 뭔가요? 메카닉인데 <laughs> 머신 샵이 팩토리 4개 중 하나밖에 없어요. <laughs> 그 와중에 탱크 또 갇혔어요.
바로.
<laughs> 아, 갇힌 거거든.
아, 탱크가 어디 갇혔음?
저 님 machine shop 바로 밑에 갇힌 거야?
아, 같이 챙겨? 그럼 들어 올리면 되지.
아니, 뭐 안 나오는 거야? waypoint를 안 찍은 거야, 뭐야? 아, 나오네.
이거 벙커 부숴도 되지 않을까요? 방해되는데 zealot에? 쓰지도 않잖아요 저거.
탱크로 길을 막아버리고.
오케이 오케이. 그 와중에 그 병력들 어디로 가는 거죠? 아, 저기 아, 네.
와, 러시오네?
이 뚱수 선수 궁금한데 러시 뛴 가는 건 좋은데 집안 막을 병력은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?
뭐 얘네 또 왜 여기 있어?
어, 탱크다! 우와!
와,
와!
우마이!
뚱수 선수 또 armory 놀아요. 그리고 왜 armory가 하나죠? 메카닉인데? 아니 뭐 미래 생각했나 보죠. 자원 아끼려고. 아, 뚱수 선수는 command center를 미리 짓고 멀티를 가네요 보통. 아, 굉장히 안정적인 방송이죠. 근데 나쁘지 않아요. 그 와중에 SCV 본진 SCV 하나 놀죠? 미네랄 앞에서. 네, 바로 움직이네요. 이 시점에서는 엔지니어링 필요 없으니까 보통 뛰어가지고 몸빵 대용으로 쓰거든요.
아, 진짜.
<laughs> 아니 말하면은 쓰러진다는 게 너무 웃겨.
아예 그러면 초본데 어떡함.
아니 그냥 이렇게 보통 그렇게 쓴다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그냥.
저 말 잘 듣는 엔제팅.
보고 배워. <laughs>
<laughs> 말 잘 듣는 MZ 이지랄.
아니 저 궁금한데 이 골리앗 네 마리랑 마리안한테 저 어디로 가는 거임?
마린은 왜 뽑았음?
아니 진짜. 아니
마린 왜 뽑았지? 존나 신기하네.
대체 9시에 있는 저 병력들은 뭐 하고 있는 거임?
9시에는 언제 갔음? 9시 어디? 9시 없는데?
저 골리앗 네 마리랑 그 마리.
아, 저거?
예.
아, 저기 9시였구나.
저 그거 9시지 저게. 아, 뚱수 선수 제가 했던 빌드대로 집안 방역 그 dropship을 소환했는데 이미 본진 별로 부실하거든요 이거.
맞음 그거? 아닌 것 같은데? 아,
아니 엔지니어뱅을 너무 앞에 아니 상관없다.
애들 또 어디 가? 얘네 또 어디 갔어?
아니
야, 마린 뭐야? 마린 조공해준 거야?
그니까
아.
아님, 아님, 아님.
마리 하나 더 가죠?
마린 이거 infested marine임. 아,
아,
우와.
infested 때문에 이거.
삐. 아우, defiler부터 때리는 저 용기.
그리고 갈리는 맛.
아, 뭐야, 왜 이렇게 쳤어?
뚱수 선수 아직도 1업이에요.
하나 더 온다.
<laughs> 뭐야 이건?
들어왔구나.
엔지니어 좀 수리 좀 해줘야 되죠?
어디?
수리해줘야 되죠?
온리메탈이야?
저 터져요, 엔지니어.
저 터져도 문제 없지 않나?
에이, 그러면은 누가 저걸 대신 맞아줄 거예요? 탱크 siege siege siege!
그런가?
늦었어요.
아, 마인, 잠만.
늦었어요! <laughs>
아, 잠만. 억까야, 이거.
이거 을까야.
그니까 그거 맞네.
을까야.
아, 맞긴 맞겠다 그래도. 근데 병력이 왜 추가로 안 나오고, 아, 나오네.
뭐야, 저기 왜 절로 가냐.
아니, 님 것보다 저 위에 있는 병력 빨리 불러들이세요.
저거 수비해야 돼.
아니, 지금 본진이 털리게 생겼는데 수비군 지랄이고. SCV 그냥 붙이셈 쟤네들 앞으로.
어림도 없지.
에이, 골리앗 또 놀아. <laughs>
골리앗 어디 있어?
아, 방금 터졌음.
아, 그래? 아, 이거 화면 설정을 개상하게 놨구나.
근데 김성현 선수는 챔버가 두 갠데 왜 아직도 업글이 2업이야?
누구?
너
지금 돌아가고 있음.
나?
방업 2업뿐이길래.
아, 뭐야.
아, 근데 안 해도 되겠다.
어. 나 근데 병력 뽑고 멀티 먹느라 바쁨. 나 지금 자원 봐봐. 없어.
난 그냥 심심할 때마다 업글 꾸준히 돌려보고.
뭐 괜찮음 없어도.
맞아.
이제는 업글 안 해도 이길 듯.
왜냐면 울트라 나왔거든.
바로 그거야.
뚱수 선수 그 멀티를 먹는 건 좋지만 어느 정도 여유가 될 때 먹는 게 아닌가.
야, 승자, 그거 12시 봐봐, 12시.
뭐 도착할 때쯤 업글 찍히겠지.
뭐야.
보고 있어. 잔인해.
아, 이거 지지인 듯?
잔인해.
아, 지지 못 썼다. <laughs>
<laughs>